미군 전체 항공모함 전력의 절반이 되는 다섯 척이 오는 사월과 오월 한반도 주변 이 서태평양 일대에 집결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렇게 미국 항모 다섯 대가 한 지역에 몰리는 것은 사실상 초유의 일입니다. 왜 미국이 이렇게 항공모함 다섯 척을 서태평양 지역으로 집결시켰는지 그 내막을 와이타임스가 심층 분석해봤습니다. 지금 시작합니다. 자유아시아 방송은 현지 시간으로 칠 일 미 해군 연구소, 그러니까 유에스엔아이가 지난 오 일 기준했을 때 세 척의 미 항공모함이 한반도 인근에 전개되어 있다라고 밝혔다. 그러면서 로널드 레이건 함은 일본 요코스카에, 그리고 시어도어 루스벨트 함은 미국령 괌에, 그리고 칼 빈슨 함은 일본 오키나와 남방 해역에 전개되어 있다라고 밝혔습니다. 여기에 함재기를 최대 스물여덟 대까지 탑재할 수 있는 준항공모함 아메리카 강습 상륙함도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지난 오 일 에이브럼 링컨 함이 미국 샌디에이고에서 함재기를 싣고 서태평양으로 출항을 했습니다. 어, 링컨호는 해외 전개 전에 이 주에서 사 주 일정으로 치러지는 전투준비태세 훈련을 마친 후에 사월 무렵에 한반도 인근의 서태평양에 본격 배치될 것으로 전망됐습니다. 여기서 전투준비태세 훈련이라는 것은 항공모함 타격 전단을 구성하는 순양함과 구축함 같은 모든 부대가 실제 전투 상황을 가정해 가지고 각 단위 부대별로 부여받은 임무를 수행할 수 있는지 확인하는 훈련을 말하는 겁니다. 아울러 현재 대서양에 머물고 있는 조지 워싱턴 함이 레이건 함과의 임무교대를 위해서 오는 사월에서 오월쯤에 이 한반도 인근 서태평양 지역에 도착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앞서 미국 태평양 함대는 지난해 오월에 조지 워싱턴 함이 올해 칠 함대로 돌아와서 이천십오 년부터 서태평양 지역에 전개된 후에 로널드 레이건 함을 대체할 것이다, 이렇게 밝힌 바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칼 빈슨함과 시어도어 루스벨트 함은 이 서태평양 지역에 배치된 지 얼마 되지 않기 때문에 올해 이 분기까지는 서태평양 지역에서 작전이 가능할 것으로 전망돼서 올해 사월에서 오월이면 미 항공모함 다섯 척의 한반도 인근 전개가 가능하다는 분석이 나옵니다. 사실 미군의 항공모함 다섯 척이 서태평양 지역에 몰린다는 것은 초유의 일인데, 이스라엘과 하마스 간 전쟁이 사 개월째 이어지고 예멘 후티 반군 등 친이란 무장 조직의 국지적 도발이 계속되는 중동에 현재 드와이트 아이젠하워 이 한 척만 배치된 것과는 완전히 대비를 이루고 있습니다. 특히 미군 전체 항공모함이 열한 척인데 그중에서 지금 열 척만 가동이 가능합니다. 이 가운데 절반인 다섯 척이 한 해역에 일제히 집결했다는 것은 걸프전 이후 최대이자 한반도 주변 해역에서는 처음 있는 일로 평가가 된다는 점에서 주목을 끕니다. 이와 관련해서 미 해군 대변인은 칠 일 올 사월에서 오월경에 미 항공모함 다섯 척이 한반도 인근에 전개될 가능성에 대한 자유아시아 방송의 질문에 대해서 작전상 보안 문제로 미래 작전에 대해서는 언급하지 않는다, 이렇게 답했습니다. 그렇다면 미국은 왜 서태평양 지역에 이렇게 항모 다섯 척을 집결하는 것일까요? 미국 랜드 연구소 군사 전문가인 브루스 베넷 선임 연구원은 칠 일 자유아시아 방송에 미국 항공모함 다섯 척이 한반도 인근에 실제로 집결한다면 북한을 공포에 떨게 할 것이라 그러면서 제목을 달자면 김정은의 또 다른 실패, 그의 도발 고조가 미국의 의지만 강하게 해, 이렇게 할 수 있는데 김정은은 미국의 의지와 한미동맹을 꺾으려 해왔지만 비참하게 실패하고 있다는 것을 여실히 보여주는 것이다, 이렇게 답을 했습니다. 베넷 선임연구원은 이어서 미 항공모함 다섯 척의 올 사월 전개는 한국 총선과 대만 총통 취임 시점과 잘 맞는다 그러면서 북한과 중국이 정치적 목적을 위해서 군사행동 위협을 하는 것에 한미가 상응한 대응을 해야 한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중요한 것은 미국이 이렇게 서태평양 지역에 군사력을 집중시키는 것은 미국의 군사전략 핵심이 인도태평양 지역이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유에스엔아이가 지난 일 일 발간한 Proceeding 통권 백오십 호를 보면 인도태평양 지역의 해상전력 강화가 필요하다 그러면서 미국의 국익에 인도태평양만큼 중요한 지역은 없다, 이렇게 강조를 했습니다. 유에스엔아이는 이어서 요시하라 토시와 제임스 홈스의 저서 태평양의 붉은 별에서 해군은 함대 그 이상의 의미를 지닌다라고 말했다 그러면서 인도태평양 지역에서 해군의 중요성은 이루 말할 수 없다라고 평가했습니다. 이런 미 해군 전력의 핵심 대상국은 바로 중국입니다. 유에스엔아이는 중국은 대만과 같은 지역 주민들을 강압할 뿐만 아니라 세계에서 가장 전략적인 수로에 대한 통제권을 확보하기 위해서 과도한 영유권 주장을 통해 주요 지형을 이용하려고 한다 그러면서 남중국해 인공섬을 건설하고 대함 및 대공 미사일 시스템으로 무장함으로써 인민해방군은 중국 본토를 훨씬 넘어서 에이투에이디, 그러니까 반접근 지역거부 네트워크를 효과적으로 확장했다라고 지적했습니다.
유에스엔아이는 이어서 특히 중국은 미 해군과 공군을 무력화하고 미국의 우주 및 사이버 역량을 교란하면서 이를 약화시키기 위해서 에이투에이디 무기를 설계했다 그러면서, 그러나 중국의 무기는 한계가 있는데 분산되어 있으며 수시로 이동 가능하지도 않고 네트워크로 연결되어 있지도 않으며 지상군과의 유기적인 작전을 펼치는 데는 역부족이다, 이렇게 평가를 했습니다. 물론 중국의 도발을 막으려면 지상 기반 전력 강화가 절대적으로 필요하지만 이에 못지않게 해상 전력 강화를 통해서 해상 통제권을 확보하는 것이 무엇보다도 중요하다는 것이 미군의 판단입니다. 다시 말씀드려서 서태평양 지역의 제해권을 호시탐탐 노리는 중국 해군을 미 해군이 제압할 수만 있다면 중국은 쉽게 도발할 엄두조차 내지 못하게 된다는 의미입니다. 이런 서태평양에서의 해상 지배권을 확보하기 위해서 필요한 것이 기동력입니다. 특히 미군의 해군력은 중국의 대함미사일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일본의 니케이 아시아는 지난 오일 중국의 항공모함 킬러 미사일, 그러니까 둥펑 이십일 같은 것으로 인해 가지고 서태평양에서의 미군 전력 효용성이 떨어질 수도 있다는 주장과 관련해 가지고 미 해군 고위 관리가 미국의 항공모함은 중국의 지대함 미사일을 그렇게 염려하지 않는다라고 말했다, 이렇게 보도해서 눈길을 끌었습니다. 니케이에 따르면 칼빈슨함 타격그룹 사령관인 카를로스 사르디엘로 해군 소장은 지난 일 일 고도로 훈련된 우리 수병들은 이 복잡하고 경쟁이 치열한 지역에서 치명적이고 생존 가능하며 어떤 위협이 있더라도 임무를 수행할 수 있다 그러면서 항모 타격단이 중국 미사일에 대해서도 효과적이고 안전하게 임무를 수행할 수 있다고 확신한다, 그렇게 말했습니다. 한마디로 미 해군의 항모 타격단이 미국의 군사력을 확실하게 보여줄 자신이 있다, 이렇게 말한 겁니다. 비록 중국의 둥펑 이십일 같은 대함 미사일이 미국의 항공모함이 중국 본토 가까이 접근하는 것을 막으려 하겠지만 미국의 항모 타격단은 중국의 그런 공격을 언제든지 막을 수 있다 하는 자신감을 피력한 것이어서 눈길을 끕니다. 이와 관련해서 보수적 싱크탱크인 허드슨 연구소의 아시아태평양 안보 담당 의장인 패트릭 크로니는 전쟁이 발발하면 중국 로켓 부대가 이른바 제이 도련선에서 작전 중인 항공모함을 침몰시키려고 할 수 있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제이 도련선이라는 것은 일본의 오가사와라 제도하고 미국령 괌에서 파푸아 뉴기니까지 뻗어 있는 그 선을 말하는 겁니다. 어, 크로니는 이어서 항모는 평화 또는 위기 상황에서 미국의 안보 공약을 보여주는데 매우 중요하지만 전쟁이 발발하면 침몰할 위험이 높다라고 말했습니다. 안심해서는 안 된다는 경고를 한 겁니다. 그러나 미국 랜드 연구소의 선임 국제 및 국방연구원인 데이비드 오흐마넥은 항모는 서태평양에서 미국 억지력이 일부이지만 그 능력은 잠수함이나 지상 기반 항공기와 같은 다른 전력과 합쳐져서 엄청난 시너지를 불러일으킬 수 있다 그러면서 미국이 인도태평양에서 군대와 태세를 어, 현대화하고 업그레이드함에 따라서 우리 군은 더 많은 옵션과 점점 더 탄력적인 능력을 활용할 수 있게 될 것이다. 그렇게 내다봤습니다. 실제로 미국 공군의 인도태평양 지역 전역에 과거 이 차 세계대전 당시에 활용했던 전초기지들을 되살리기도 하고 또한 새로 어, 개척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에는 필리핀, 호주, 파푸아뉴기니에 대한 접근성이 높아져서 중국군이 미 공군력을 약화시키기가 더욱 어려워질 것으로 보입니다. 사실 미군의 항공모함 전력이 중국의 대함미사일 위협에도 불구하고 힘을 발휘할 수 있는 것은 배후에 주일 미군을 포함한 해외 지상 미군 병력과 동맹국의 병력들이 포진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다시 말씀드려서 대만 전쟁 발발 시에 중국군이 미군의 항공모함 전력만 파괴한다고 해서 전쟁이 끝나는 것이 아니고, 만약 그 경우에 배후의 미군 및 동맹군 전력과 일전을 벌여야 된다는 점에서 중국군이 도발하기 쉽지 않은 환경을 만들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유에스엔아이도 인도태평양의 방공 및 미사일 방어는 공동의 노력으로 이루어지고 있다 그러면서 인도태평양 지역에 여러 곳에 대중국 방어를 위한 기지들이 놓여 있다라고 밝혔습니다. 한마디로 미군의 전략기지들이 상당히 많이 여러 곳에 분산되어 있기 때문에 이 중국군이 항공모함을 공격한다고 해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때부터 본격적으로 중국은 공격을 대로 주고 말로 받을 수도 있다. 그런 의미입니다. 이런 관점에서 미국의 항공모함이 무려 다섯 척이나 서태평양 지역으로 집결한다는 것은 중국에게 있어서 심각한 고민을 안겨준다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특히 북한에서 핵실험을 한다든지 이런 식으로 최악의 도발을 할 경우에 미군과 한국을 비롯한 동맹국 전력들이 동해 또는 서해에서 합동 군사훈련과 또 북한에 대한 위협을 한다면 중국으로서는 머리를 싸매는 모습이 연출될 수밖에 없을 겁니다. 실제로 미군은 만약 북한의 도발이 현실화된다면 중국이 가장 꺼려하는 서해에서 한미 간의 군사훈련을 감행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중국은 심각한 위기 국면으로 빠질 수밖에 없습니다. 더더욱 동해와 서해에서 동시에 미국 항모들이 진출해가지고 군사훈련한다면 그때 중국의 표정이 어떻게 변화될지 주목됩니다. 미국 항모 다섯 척의 위력이 이렇게 무서운 겁니다. 와이타임즈 정세 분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